안녕하세요, 고릴라 다이카입니다. 요거는 이제 All New 투싼입니다. 휀다가 많이 파손되어서 이렇게 중고로 구입하였습니다. 보시면 이제 All New 투싼 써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갖고 와서 이게 이제 굴곡된 부분들 조금씩 이제 판금을 해서 이제 판금, 요게 이제 모서리 각 부분들이 이제 많이 각이 죽어 있기 때문에 각을 살리기 위해서 이제 빠다를 1차적으로 빠다를 칠해 놓은 겁니다. 칠해 놓고서 이제 샌딩을 하고, 요 위에는 칠하지 않을 거지만 여기 이제 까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테이프로 이렇게, 왜냐면 도장이 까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요 A 필라 쪽이 스크래치가 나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한번 싸줍니다. 두껍게. 이렇게 이렇게 싸줍니다. 싸준 상태에서 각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쓰다 남은 여기 이제 빼빵 120방짜리 위해서 이 아드방을 이용해서 이렇게 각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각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합니다. 이 각이란 건 뭐냐면 이렇게 본네트를 닫았을 때 이렇게 본네트를 닫았을 때 요 본네트와 요 각을 말하는 겁니다. 이렇게 요 라운딩 연결되진 각을 잡기 위해서 각 이렇게 평면과 각 이렇게 잡아준 각을 이렇게 잡아줘야 됩니다. 샌딩기로 할 수 있지만 이거는 샌딩기로 하면 좀 이제 심하게 돌면 여기가 깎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1차적으로 빠다를 해서 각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2차로 다시 빠다를 올려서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. 이거는 1차.
동그란 각. 다음은 이렇게 이제 도어 쪽 샌딩. 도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각을 다 살려줘야 됩니다. 이렇게. 이게 이제 판금한 겁니다. 판금 뒤쪽 rear C pillar 외부 쪽인데 이쪽도 많이 다 함몰이 되어 가지고 지금 이제 각을 빠다를 칠해서 1차적으로 이렇게 이제 각을 만든 겁니다. 면을 잡고 이렇게 보시면 각과 면을 만든, 여기도 요 C pillar도 이쪽이 다 함몰이 되어 가지고 일단 이제 판금으로 바깥으로 핀 다음에 1차적으로 빠다를 먹여서 요 각을 다 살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 샌딩 작업, 손으로 면으로 면 잡는 방법이라기보다는 그냥 면을 이렇게 잡는다. 이렇게 이제 차가 사고가 났을 때 뭐 찌그러지거나 이렇게 판금을 하고 나서 바로 뭐 도색을 하고 그런 게 아니라 1차적으로 바다를 매겨서 면을 잡고, 그 다음에 2차, 3차로 한 다음에 이제 1차, 2차, 3차 이렇게 바다로 해서 면을 잡는 작업입니다. 이제 1차로 이렇게 각을 잡고 면을 잡고서 또 한 번 더 이제 바다를 칠하고 다시 한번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이게 보기에는 쉬울 것 같지만 뭐 도장하기 전 과정, 전처리 과정이 좀 많다는 거, 이런 것들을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이렇게 이제 샌딩기를 이용해서 하는데, 여기는 이제 면을 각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1차적으로 손으로 이용해서 이렇게 잡는 방법이 더 좋습니다. 요 위에 면도 각을 이렇게 각이 이렇게 꺾인 겁니다. 꺾인 거. 여기도 각이 다 죽은 거기 때문에 판금을 하고서 한 겁니다. 이렇게 보시면 요 각과 요 각, 이게 맞아 떨어져야 됩니다. 이거. 이쪽.
이 헤라를 여기를 뜨고 여기를 눌러주면 이렇게 남잖아. 근데 이거 같이 뚫으면 이렇게 당겨져. 그치? 그러니까 여기를 좀 살을 올려놔야지 갈아줘도 저기 할 거 아니야.
그렇지, 가를 때.
그러니까 반대로 이렇게 누르고 요건 띄워주고 요건 이렇게 띄워주고. 그치?
아, 플라스틱으로?
지금 우에가 있으면 우에까지 한 번에 당겨야 돼. 그래 신경 없어. 그치?
됐다.
요 튀어나온 각은 잡으면 되잖아.
그렇지, 그렇지.
그러니까 그런 데는 쓰면 안 되고, 바다를 한 번에 쭉 당겨야 돼.
이렇게 1차 아까 샌딩이 끝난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2차적으로 이제 빠데를 한 번 더 이렇게 바른 상태입니다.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면을 더 확실하게 잡기 위해서 이렇게 2차 빠다를 바르고 지금 건조 상태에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번 더 샌딩을 해야 됩니다.